머리 안 말리고 자면 탈모의 원인이 된답니다. 머리 긴 남자 고삼이고 머리 잘 안 말리고 잔지 몇 년 됐는데 요즘 따라 자고 일어나서 머리를 손으로 쓸어보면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가지고 탈모가 걱정되는데 머리 안 말리면 탈모 오나요? 그리고 개선 방법은 무엇인가요? 머리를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탈모 위험이 있습니다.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머리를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탈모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 이유는 머리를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습한 두피에서 세균과 곰팡이가 쉽게 번식할 수 있지요. 이로 인해 두피 염증, 가려움, 비듬 등의 문제가 생긴답니다. 또한 습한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되면 모낭이 손상되어 탈모가 가속화된답니다. 그리고 습한 상태로 방치되면 모 큐티클이 손상되어 모발이 쉽게 부서져 부시시해진답니다. 그리고 탈모 방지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피 관리 강화, 샴푸 후 미온풍이나 냉풍으로 두피를 꼼꼼히 말리기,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 촉진, 두피 청결 유지를 위해 정기적인 두피 관리 받기, 영양 섭취 개선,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 섭취 늘리기, 건강한 식단 유지하기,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 관리하기, 두피 마사지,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 촉진하기, 두피 관리 제품 사용, 두피 관리에 도움이 되는 엠프리스 샴푸, 엠프리스 토코페롤 웨트오일 헤어토닉, 물코티 헤어 팩 등 제품 사용하기. 청담동 엠프리스 두피 클리닉 센터.